했습니다. 아, 제가 한 삼십 년 전에 에, 자본주의는 수렴이 되어가는가 그러한 논문을 역사학회에서 발표를 했습니다. 그때 제가 어떤 이야기를 했냐면은 자본주의하고 사회주의가 둘이 대비해서 서로 싸우고 있는데 이것이 결국은 어떤 바-, 하나의 방향으로 수렴이 되어가는가 어떤가 잘 모르겠다. 그런 question mark를 붙여서 그런 그 제목을 달았습니다. 어, 그런데 지금 지나, 지금, 어, 제가 나이가 지금, 에, 칠십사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상당한 시간이 걸려, 지나서, 어, 지금 결과적으로 보면 제가 보기에는 이 덴마크나, 어, 이 저, 노, 노르웨이 이쪽에, 에, 그, 그 사회민주주의적인 그러한 복지사회 그런 걸로 수렴이 되어가고 있는 것이 아니냐, 아, 이러한 느낌을 지금 갖고 있습니다. 사실은 그래서, 어, 아마 다음 달쯤에는, 어, 스웨덴 복지사회에 관한 책이, 예, 번역해서 나오게 되는데, 어, 제가 그 감수를 하면서 그 책을 전부 다 읽었습니다. 어, 그런데 지금 사회주의하고, 어, 이제, 에, 자본주의 이것이 대결을 해서 여기까지 내려, 내려왔는데 지금 모든 사람이 바라는 것은 우리나라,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지만 복지사회 건설입니다. 결국은 정치건 뭐건 간에 이 모든 사람이 안정된 그러한 생활을 할 수 있는 것을 모두 바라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이 이념이고 뭐고 이런 것을 떠나서 하나의 그 안정된 그러한 인간으로서 대접받는 그런 사회, 이것이 모든 사람의 소원이고, 그렇기 때문에 나는 우리나라의 이 앞으로의 방향도 결국은 복지사회가 남북을 막론하고, 어, 이것이 하나의 에, 공통된 어떠한 이념으로 이렇게, 어, 정착이 되어 가면서 어, 자연스럽게 통일이 되어 가지 않겠나, 이렇게 나는 전망을 하고 또 그러한 방향으로 저는, 어, 그동안의 노력도 하고 앞으로도 노력을 하려고 이렇게, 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측-, 측면에서, 어, 우리가 어떠한 그 앞으로의 전망을 좀 더 밝게 가질 수 있지 않겠나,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제 이야기를 끝내겠습니다.
네.